축구는 단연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국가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스포츠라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프로축구 리그와 선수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궁금한 것이 한 가지 생겼습니다. 과연 어느 나라가 해외에 많은 선수를 보낼까요? 2025년 기준 해외 축구 선수를 가장 많이 보낸 나라는 1418명을 보낸 브라질입니다. 브라질 선수들은 뛰어난 개인기를 가지고 있으며 유럽 선수들 대비 인건비가 낮으며 브라질 특유의 축구에 대한 열정 때문에 많은 축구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브라질 선수들은 유럽뿐 아니라 한국과 일본 같은 아시아에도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해외파 축구 선수들이 많은 국가는 1189명의 해외 축구 선수를 보유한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인근의 스페인, 영국, 독일, 이탈리아 대비 자국 리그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편이어서 해외에 많은 선수들이 나가는 편입니다. 또한 예전에 프랑스 식민지였던 아프리카 등의 국가에서 이민 온 사람들로 구성된 축구 선수층도 상당히 두꺼우며 이들이 유럽에서 축구선수 활동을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브라질과 같이 전통적인 축구 강국인 아르헨티나로 989명의 해외 축구 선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외파 축구 선수를 많이 보유하는 것도 궁금하지만 인구당 해외파 축구 선수가 많은 나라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1만 명당 해외파 축구 선수가 많은 나라는 유럽 북쪽의 작은 섬나라 아이슬란드입니다. 아이슬란드의 인구는 38만 명밖에 되지 않지만 2025년 현재 해외파 축구 선수는 71명이나 돼서 거의 인구 5천 명 중 1명은 해외에서 축구로 먹고 살고 있는 상황이며 이들 중 프리미어리그, 분데스리가 등 해외 빅리그에서 활동하는 선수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아이슬란드가 유로 2016 8강 진출, 2018년 월드컵 본선 진출을 이룬 쾌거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이슬란드가 해외파 축구 선수가 많은 이유는 2000년대 이후 이루어진 축구붐과 영어 등 해외 언어 교육을 장려하는 시스템, 그리고 작은 자국 리그 때문에 실력 있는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서 커리어를 시작하는 분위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인구당 해외파 축구 선수가 많은 나라는 발칸 반도에 있는 작은 나라 몬테네그로입니다. 몬테네그로의 인구는 61.5만 명인데요. 2025년 기준 90명의 해외 축구 선수가 있어 인구 1만 명당 약 1.5명이 해외에서 축구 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몬테네그로뿐만 아니라 예전에 구유고 연방이었던 크로아티아, 세르비아, 보스니아, 슬로베니아 같은 나라들도 해외파 축구 선수들이 많은데요. 이들 국가들의 해외파 축구 선수들이 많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유고연방은 1970년대나 80년대 시절에도 축구로 좀 유명한 편이기도 했고요. 오랜 내전으로 자국의 사정이 어려워져서 많은 선수들이 해외로 나갔다고 합니다. 또한 구유고연방 국가들이 다른 유럽 국가들 대비 인건비가 싸서 가성비가 높은 선수들로 인식되는 경향이 많고 같은 유럽이라 상대적으로 취업도 용이한 편이라고 합니다. 구유고연방 국가들의 해외파 축구 선수들은 2025년 기준 1250명이 넘는데요. 세계에서 해외파 축구 선수가 가장 많은 브라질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2위인 프랑스는 너끈히 넘어가는 숫자입니다. 구유고연방 국가들의 인구 합계가 약 2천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았을 때 해외에 진출하는 숫자가 상당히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구당 해외파 축구 선수 숫자 3위는 바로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사이에 있는 우루과이입니다. 우루과이의 인구는 340만 명에 불과하지만 2025년 기준 해외파 축구 선수는 375명이나 되어서 1만 명당 1.1명의 해외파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우루과이는 남미 국가답게 축구에 대한 열정이 상당하지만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와 비교하였을 때 자국 리그가 작은 편이어서 일찍 해외에 진출하는 축구 선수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편 세계 축구 강국들 중 선수들이 해외에 잘 진출하지 않는 나라도 있는데 바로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의 해외파 축구 선수들은 2025년 기준 158명인데요. 이탈리아의 피파 랭킹과 약 6천만 명이나 되는 인구를 보았을 때 해외 진출 축구 선수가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이 이유로 이탈리아 자국 리그인 세리에 A의 위상과 자국 선수를 선호하는 이탈리아 클럽들, 국가대표팀 중심의 커리어를 우선시하고 보수적인 선수들의 성향을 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 국가별 해외파 축구 선수들의 숫자를 알아봤는데요. 우리나라도 2025년 기준 91명의 선수들이 해외 각지에서 축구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